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야? 그 도함수 3차식이 나오겠죠? 3차 함수가 x축과의 교점이 몇 개 돼야 돼? 3개가 되는 상황. 3차 함수의 x축과의 교점이 3개가 된다. 그럼 3차 함수는 0이라고 만든 그 3차 방정식의 실근이 몇 개?
네.
3개. 3차 방정식의 판별 문제예요. 뭔 얘기인지 아시겠어요? 3차 방정식의 판별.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. 극대를 갖지 않는다라고 나오면 어떻게 풀어야 돼? 이렇게 풀어야 돼. 극소값만 갖는다 하면 이렇게 풀어야 돼. 그치? 근데 어떻게 풀라고 하냐면은 극소값만 갖는다고 하면은 요거를 푼 다음에 6건으로 풀어라. F'x는 어떻게 되냐면요. 이렇게 됩니다. 맞습니까? 이거는 0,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는데 인수분해가 너무 쉬운데?
네.
X로 묶으면 되잖아.
네. 거기까지는 했는데.
이게 서로 다른 세 실근.
네.
그러면 여기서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면 되잖아.
아, 그렇게 했어요.
그래야지 서로 다른 세 실근이 되지.
그래요.
맞지? 그러면서 뭐는 되면 안 돼. 여기서 x는 0은 되면 안 돼.
네.
만약에 여기서 x는 0이 되면 중근이 돼버리니까. x 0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? k는 뭐가 되면 안 돼? 0이 되면 안 돼. x에 0 집어넣으면 0이 안 되니까. 맞지? K는 0이 되면 안 돼. 그리고 판별식 d는 4분의 d는 1-k. 이게 어떻게 돼야 돼? 0보다 커야 돼. 그럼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1보다 크니까 k는 1보다 작아야 돼. 근데 k는 0이 되면 안 돼. 어디 얘기하는 거야? 여기 얘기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k 값의 범위는 k는 0보다 작다 또는 0보다 크고 k는 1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되셨죠? 별거 없습니다.